네, 안녕하세요. 제번 영상 시바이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어제 시작한다 했잖아요. 오늘부터 제 말이 그대로 또 귀신같이 움직이는데, 자, 이때 상승 이후에 지금 또 굉장히 좋은 자리 나와가지고 자, 이 상승 반복하러 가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오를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앞으로 엄청나게 흔들면서 올릴 텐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 나오는 게 이런 자리입니다. 그만큼 중요하고 어려운 위치에 있어요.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누르는데 일 초밖에 걸리지 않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힘나서 계속해서 좋은 분석해드릴게요. 세력들 매집하는 이유 뭐예요? 주 자, 이렇게 주가 올려서 돈 벌겠다 이거예요. 세력들 자선사업가 아닙니다. 그만큼 종목 꿰뚫고 있어요. 꿰뚫고 있는 만큼 좋은 타점 잡아드릴게요. 먼저 간단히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십 년 동안 세력들 심리 매일같이 분석하고 연구해서 매매하고 있는 자, 전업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돈 벌고 싶죠? 수많은 자, 코인 유튜버들 중에 진짜를 찾는 안목 기르셔야 합니다. 진짜 분석이 뭔지 가짜 유튜버들하고 뭐가 다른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남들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돈을 벌 수 없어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말 괜히 나온 거 아닙니다. 앞으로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세력 심리 움직임 알려드릴 테니까 돈 벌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이 안에서 움직일 텐데 저는 지금 새로운 시나리오 생각하고 있어요. 세력 심리 파악해놨습니다. 어디로 움직일지 보입니다. 알려드릴게요. 근데 혹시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영상 끝까지 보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제 실력 한번 보실 분들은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만들어놨습니다. 세력 심리 분석과 자세한 매매 타점까지 완벽하게 분석한 제 십 년의 노하우로 정말 힘들게 매매 전략 자료 만들어놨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력들 심리를 파악해야 합니다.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보는 매매 큰 그림 그릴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꼭대기 왜 사요? 욕심 때문에 사요. 자, 욕심을 버리고 꾸준히 버는 게 중요합니다. 세력들 등에 타서 돈을 벌 수 있는데 제가 그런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저와 같이 꾸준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제가 유튜버는 유일한 즐거움이고 재미이기 때문에 자, 정말 제가 좋은 분석 계속해서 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이 자리 보고 또 안 좋다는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코인 엄청나게 흔들면서 올릴 거예요. 지금 자리 이때 이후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저 괜히 강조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저는 남들하고 보는 시선, 관점 자체가 달라요. 세력들의 심리를 이용해야 돈을 벌 수 있는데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와 같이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들 다 속여도 이 거래량, 거래당, 거래량, 거래대금 절대 속일 수 없어요. 이걸 분석할 줄 아는 사람이 시장 돈 벌 수 있다 이거예요. 거래량도 추세가 있어요. 쭉 빠지고 있잖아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둡다 하잖아요. 똑같아요. 개미 싹 털어먹고 거래량 터트리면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곡점이 중요한 거예요. 예전부터 시험 문제 풀 때 문제 속에 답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이 속에 모든 답이 있어요. 개인과 세력들의 심리가 담겨있는 게 차트고 이걸 분석해서 우리는 좋은 자리 들어가서 매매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십 년의 노하우로 정말 힘들게 매매 전략 자료 만들어왔어요. 무료로 받아보실 분들 위에 번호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 여기로 이누 이렇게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해서 자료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시바이누 우리 들고 계신 홀더분들, 자, 이누 화이팅 이렇게 문자 한번 보세, 보내주세요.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사놓고 세력들이 올려주기를 기도하는 것 뿐이잖아요. 자, 꿈은 이루어진다 하잖아요. 이런 말, 이거 보낸 문자 이거 보낸다고 무슨 이 시바이누 주가가 오르냐 하겠지만, 자, 그런 거 그렇게 하지 말고, 자, 하늘도 감동합니다. 감-, 이렇게 꿈은 이루어진다. 우리가 이렇게 노력하면은 결국 하늘도 감동해서 세력들도 감동해서 주가 올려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 힘을 모아서 정말 우리 하나로 뭉쳐봅시다. 어차피 우리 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 사놓고 사놓고 우리가 계속 이거 쳐다본다고 주가 올라갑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결국에 우리 응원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응원해 보자고요. 어차피 우리 같은 홀더잖아요. 자, 홀더 여러분들 힘 모아가지고 정말 우리 한 마음 한 뜻으로 같이 한번 응원해 봅시다. 기원, 기도, 기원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이누 화이팅 이렇게 한번 문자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힘을 보여주세요. 할 수 있습니다. 자, 요즘 유튜브에 종목 영상들 엄청 많잖아요. 세력들 이런 거 알고 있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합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역으로 개미가 세력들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원하시면 자, 제가 운영하는 단체 카톡방 초대 링크 드릴 테니까 우리 같이 돈도 벌고 공부도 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주식시장 같이 한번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졸업하는 그날까지 항상 우리 화이팅해서 정말 우리 할 수 있습니다. 자, 다 정말 다들 화이팅입니다. 자, 그리고 이 많은 분들이 수익 많이 보셔가지고 이렇게 인증을 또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 보시면은 수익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뭐 구십사 퍼센트, 삼십칠 퍼센트. 자, 단타 종목 이렇게 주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십이 퍼센트 오르고, 자, 계속 이렇게 바로바로 오릅니다. 자, 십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자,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고, 카톡방에서 이렇게 알려주고 여러분들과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즐겁게 소통하면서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이 코인 시장 정말 즐겁게 우리 코인하고 있으니까, 자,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비트 반감기 이후에 일 년 불장이잖아요. 자, 미국 대선 십일월에 있어요. 자, 대선 전에 여름 랠리 항상 좋았어요. 시장 불장 이제 시작될 건데 저와 같이 정말 우리 즐겁게 소통해 보자고요. 자, 위에 번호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 여기로 숫자 일 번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정말로 이 졸업하는 그날까지 같이 힘 모아서 정말 즐겁게 다들 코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지사항 하나 있습니다. 제가 국민청원 진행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코인 세금 관련해서 굉장히 말이 많잖아요. 지금 금투세 때문에 뭐 난린데, 주식에서도 난린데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자, 코인 세금 이대로 할 거냐 엄청나게 논란입니다. 지금 아무런 법도 제대로 제정된 게 없는데, 제대로 된, 법이 제대로 만들어진 것도 없는데 이대로 코인 세금 시작하면은 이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정말로. 자, 그리고 이 정치인들, 직계 가족까지 모든 투자 내역 공개를 제가 요구하는 이 국민청원 진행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뉴스 한번 더 볼게요. 자, 금투세 폐지 이어 가상자산세 유예 목소리 커져 하면서 지금 논란이 굉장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법적 기반도 미비하고 과세에 이릅니다. 정말 이게 맞는 말이죠, 사실. 지금 막 금투세 폐지하고 코인 세금도 유예해야 합니다. 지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작한다는 거는. 제가 국민청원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그냥은 할 수가 없어요. 이 백 명이 찬성해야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 하나쯤이야 안 해도 되겠지라는 생각 버리시고 정말로 우리 투자자들이 뭉쳐야 합니다. 제이의 동학 개미운동이 필요한 때입니다. 자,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 여기로 동의 이렇게 문자 부탁드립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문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문자 하나하나가 모여서 정말로 이 말도 안 되는 이 악법을 유예시키는데 정말 큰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악법도 법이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궤변일 뿐입니다. 악법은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자, 코인 세금 유예, 그리고 정치인들 직계 가족까지 모든 투자 내역 공개한다는 청원 동의하시는 분들 꼭 문자 부탁드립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단체 카톡방 초대 링크 드릴게요. 아직 불장은 시작도 안 했다. 앞으로 백 배 오를 알트코인 제가 찾아왔습니다. 이번에 놓치면 사 년을 더 기다리셔야 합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자, 어떤 코인이냐? 바로 백 배 오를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에이아이 숨은 찐대장 코인이고 애플 협력 이슈로 주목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기대 받고 있는데 메이저 세력 이천이십삼 년부터 대량 매집하고 있어요. 자, 엄청난 거래량 들어왔고 지금 횡보 중인데 이럴 때 들어가야 합니다. 자, 저번 시즌에서 저번 사이클에 이렇게 똑같이 움직인 차트 백 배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가장 대장이잖아요. 최고의 메타, 가장 강력한 재료 에이아이 관련 엄청난 대장이 될 거고, 자, 백 배 오를 제가 에이아이 코인 제가 찾아왔습니다. 받아보실 분들 공일공 오팔구공 육팔구삼 여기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 단톡방에 올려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우리 정말 돈 많이 벌어서 이번 시즌 다 같이 졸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